천이백이십구 번입니다. 자, 원이 있고요. 직선이 있네요. 그런데 원하고 직선이요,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요. 그때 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해달래요. 자, 그러면 이런 원이, 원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런 직선이 있다라고 볼까요? 자, 이런 직선이 있습니다. L이라는 요 L이라는 직선이고요. 자, 그러면 이 친구의 원의 방, 표, 표준형으로 고쳐볼까요? 요렇게, 요렇게 마사는 넘기고요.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얘는 사인데요. 여기 사의 이의 제곱 더해줬죠. 사. 여기 일의 제곱 더해줬죠. 그래서 얘가 구가 되네요. 자, 그러면 r은요, 삼이 되고요. 원의 중심은 이 친구가 영이고 이 친구가 영이라서요. 이, 마이너스 일이 원의 중심이 되겠네요. 여기 원의 중심이요, 이, 마이너스 일이에요. 반지름은 삼이 되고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중삼 때 배웠죠. 여기가 A와 B라고 하고요. 자, 이 현의 길이를 구해야 돼요. 그런데 중삼 때 뭐를 배웠냐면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직으로 내리면 현이 수직 이 등분 된다고 배웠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는 반지름이잖아요. 반지름은 삼이에요. 자, 그러면 이 L이라는 직선에서 L이라는 직선에서 이, 마이너스 일까지 여기 D 구하는 공식 해서 D를 구해볼까요? D는요, 루트 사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이니까 오가 되겠죠? 그 다음에 절대값 사 곱하기 이, 팔이 되고요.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삼이 되고요. 플러스 오 절대값 닫고요. 그러면 오분의 루트 십, 아, 오분의 절대값 십이라서요. 이가 되겠네요. 요 길이가 이가 돼요. 오케이. 그러면 우리 피타고라스를 써서 여기 길이 에이엠 길이 구해봅시다. 에이엠의 길이는요, 루트 삼의 제곱 플러스 빼기 이의 제곱 되겠죠. 피타고라스를 이용하시면 돼요. 요 삼각형. 자, 그래서 루트 구 빼기 사라서 루트 오가 되겠네요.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루트 오예요. 그럼 여기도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도 루트 오가 되겠죠? 그래서 이 루트 오가 현의 길이가 되겠습니다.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직으로 내리면 수직, 현이 수직 이 등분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입니다. 자, 중요합니다. 피타고라스를 이용하시면 돼요. 오케이. D 구하는 공식과 피타고라스와 오케이. 감사합니다.